1번, 4번, 3번, 1번, 4번, 3번, 뒤쪽 5번, 그리고 이어서 2번과 6번입니다. 1번 안쪽으로 4번과 3번 그리고 5번까지 3번의 손재웅 선수가 속도를 내기 시작합니다. 이제 2턴 마크 통과하면서 순위권이 과연 어떻게 바뀔 것인지 안쪽을 바깥쪽에 5번의 김기한, 5번의 김기한 선수가 나오기 시작했고 1번, 3번, 4번의 2, 3위권 접전이 시작됩니다. 5번의 김기한 선수가 뒤쪽에 있다가 2턴 마크 지나면서 선두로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뒤쪽에는 3번과 1번, 이어서 4번입니다. 5번의 김기한 선수, 5번의 김기한 선수가 1턴 마크를 다시 돌고 뒤쪽 3번의 손지영 선수 그리고 안쪽 4번 기광서, 뒤 이어서 1번, 6번, 2번 순입니다. 5번의 김기한 선수 뒤쪽 3번, 4번, 1번, 5번, 3번, 4번, 1번 순입니다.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돌겠습니다. 마지막 턴마크 5번 뒤쪽으로 안쪽으로 4번, 바깥쪽으로 3번입니다. 5번, 3번, 4번, 5번, 3번, 4번, 5번 김기한 선수, 5번의 김기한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 뒤쪽 3번, 4번, 1번 그리고 이어서 6번과 2번까지 결승선 통과 제1경주였습니다. 4번의 서위 선수가 가장 먼저 1턴 마크를 뚫어냈습니다. 뒤쪽에는 5번과 2번, 2번과 5번, 이어서 1번, 3번, 6번 순입니다. 4번 서위 선수가 조금 많이 달아난 상황, 초반부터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이제 2턴 마크 통과, 4번 뒤쪽으로 5번과 2번, 2번과 5번의 접전 속에 5번의 최영재 선수가 2위권 지켜내고 있습니다. 5번의 2위권, 5번의 2위권으로 최영재 선수, 그 뒤쪽에는 2번의 김강현, 1번의 오세준 선수가 2번을 바짝 추격하고 있는 상황. 안쪽에는 3번의 사재준 선수까지 있습니다. 이제 1턴 마크를 4번의 서위 선수가 가장 먼저 다시 돌았고 3위권 싸움 2번, 여기서 3번 사재준 선수가 주춤하면서 뒤쪽으로 물러나갑니다. 그러면서 4번, 5번, 2번, 1번 순입니다. 4번의 서휘 선수, 4번의 서휘 선수가 격차를 많이 벌려놓은 상황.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돌고 있는 4번 서휘, 뒤쪽 5번 그리고 2번까지 4번, 5번, 2번, 안쪽 1번입니다. 4번, 5번, 2번, 1번, 4번의 서휘 선수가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 뒤쪽 5번, 2번, 1번 그리고 6번과 3번의 접전이 펼쳐진 제2경주였습니다. 2번, 1번, 5번 뒤쪽으로 3번과 6번 이어서 4번 순입니다. 2번 뒤쪽으로 5번과 1번의 접전 속에 뒤쪽 6번과 3번이 2, 3위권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박상현 선수가 이제 2턴 마크, 2턴 마크를 통과. 2번 뒤쪽에 2위권 5번 정주현 선수입니다. 5번의 정주현 선수가 따돌리면서 단독 2위로 올라서기 시작. 뒤쪽에 3번의 문주엽 선수입니다. 2번, 5번, 3번 이어서 4번, 1번, 6번 순.
이번에 박상현 선수, 이번에 박상현 선수 뒤쪽 5번 그리고 3위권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1턴 마크 다시 돌았습니다. 이제 4번의 이지은 선수가 3번의 문지엽 선수를 넘어서면서 2번, 5번, 4번으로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2번, 5번, 4번입니다. 이번에 박상현 선수, 이번에 박상현 선수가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돌겠습니다. 이번에 박상현 선수 뒤쪽에 5번의 정주현 선수와 4번 이지은 선수까지 2번, 5번, 4번 순. 이번에 박상현 선수는 결승선을 통과. 뒤쪽 5번, 4번, 3번 이어서 1번과 6번 결승선 통과한 채 3경주였습니다. 1번 이휘동 선수와 4번의 이인 선수 그리고 5번 문한나 선수까지 뒤쪽 2번, 3번, 6번 순입니다. 1번의 이휘동 선수, 1번의 이휘동 선수가 현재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2턴 마크를 통과하는 6명의 선수들. 1번 여기서 3번과 4번의 충돌 속에 3번의 이태희가 대열 두 번째로 올라섭니다. 뒤쪽에 있었던 3번의 이태희 선수가 대열 두 번째로 올라가고 1번, 3번 그리고 5번, 4번, 2번 순이 됩니다. 1번의 이휘동 선수가 계속해서 앞서고 있는 가운데 2, 3위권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3번의 이태희 선수가 현재 2위, 이어서 5번 문한나 선수가 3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1번, 3번, 5번, 1번, 3번, 5번 뒤쪽에 2번과 4번 이어서 6번입니다. 1번의 이휘동 선수, 1번의 이휘동 선수가 계속해서 계속해서 선두인 가운데 뒤쪽 3번과 5번 순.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돌겠습니다. 1번 뒤쪽으로 3번의 이태희 이어서 5번의 문한나까지 1번, 3번, 5번 흐름으로 올라갑니다. 1번의 이휘동 선수, 1번의 이휘동이 결승선을 통과. 뒤쪽 3번, 5번 이어서 2번, 4번과 6번까지 결승선 통과한 채 4경주였습니다. 나옵니다. 2번 바깥쪽으로 4번, 4번과 2번의 선두 대결 속에 뒤쪽 1번, 6번, 3번, 1번, 6번, 3번 이어서 대열 마지막 5번 손근성 선수입니다. 2번과 4번, 4번과 2번의 치열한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제 2턴 마크를 통과 2번과 4번, 2번 정인교가 앞으로 나가기 시작. 2번, 4번 뒤쪽에는 6번이 이종인 선수입니다. 2번, 4번, 6번 하지만 바깥쪽에 1번, 안쪽 3번 뒤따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선두는 이번에 정인교 선수, 이번에 정인교 선수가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돌고 있는 6명의 선수들 2번, 4번, 6번 흐름 그대로 이어갑니다. 2번, 4번, 6번, 2번, 4번, 6번, 2번, 4번 뒤쪽으로 6번의 이종인 선수와 격차가 조금 나기 시작했습니다. 4번과 6번의 격차가 조금 나기 시작. 2번, 4번, 6번, 2번, 4번, 6번. 2번의 정인교 선수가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돌았고 2번, 4번, 6번 순으로 마지막 턴마크를 돌았습니다. 이번에 정인교 선수, 이번에 정인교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 4번, 6번 뒤쪽으로 3번, 1번, 5번까지 결승선 통과한 채 5경주였습니다.
바깥쪽 4번, 안쪽 5번, 2번의 서종원 선수가 사고가 일어나면서 속도가 줄어듭니다. 그러면서 5번, 4번, 6번, 1번, 3번 순, 2번의 서종원 선수는 경주가 조금 어려운 듯 보입니다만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벌써 앞쪽에는 5명의 선수들이 2턴 마크를 통과하고 있는 상황. 이제서야 이번에 서종원 선수가 턴 마크를 돌아서 2턴 마크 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5번, 4번, 5번, 4번, 뒤쪽에 6번 이어서 1번과 3번이 그 뒤를 따라갑니다. 5번의 곽현성 선수, 5번의 곽현성 선수가 선두인 가운데 이제 턴마크를 다시 돌고 뒤쪽에 4번과 6번, 5번, 4번, 6번 이어서 3번과 1번 순입니다. 2번의 서종원 선수는 약간의 사고로 인해서 속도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 5번, 4번, 6번 뒤쪽으로 3번, 1번 순입니다. 5번의 곽현성 선수, 5번의 곽현성 선수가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돌고 있습니다. 뒤쪽에 4번과 6번 순. 승률 부분에서 가장 기록이 좋았던 5번의 곽현성 선수, 5번의 곽현성 선수가 자신의 승률을 조금 더 높입니다. 이어서 4번과 6번, 뒤쪽으로 3번, 1번. 이제 마지막으로 2번의 서종원 선수가 턴마크를 돌고 있습니다. 2번의 서종원 선수, 1번의 한성근 선수 뒤쪽에 2, 3위권 싸움이 시작됩니다. 1번 뒤쪽으로 약간 앞서고 있는 4번의 신영경 선수 이어서 3번과 2번, 6번 순입니다. 1번의 한성근 선수가 가장 먼저 1턴 마크를 뚫어냈고 이제 2턴 마크도 가장 먼저 통과합니다. 1번 뒤쪽에 4번 신영경 선수가 2위권 계속해서 지켜내고 3위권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3번의 강지환 선수 바깥쪽으로 2번, 안쪽으로 6번입니다. 2번의 김계영 선수가 3위로 올라섭니다. 1번, 4번, 2번입니다. 1번, 4번, 2번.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돌고 있습니다. 1번, 4번, 2번에서 2번의 김계영 선수가 여전히 3위권 지켜내면서 1번, 4번, 2번, 뒤쪽 6번, 3번 순입니다. 1번의 한성근 선수가 현재 앞서가고 있고 뒤쪽에 4번의 신영경 선수가 따라가지만 격차가 납니다. 1번과 4번은 마지막 턴마크를 돌았고 3위권 싸움 1번, 4번, 2번입니다. 1번, 4번, 2번. 1번의 한성근 선수, 1번의 한성근 선수는 결승선을 통과, 뒤쪽 4번과 2번, 6번, 3번까지 결승선 통과한 채 7경주였습니다. 3번과 1번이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 2번, 3번, 1번 이어서 6번, 5번, 4번 순입니다.
이번에 기광서 선수 바깥쪽으로 3번의 조성인 선수와 1번의 원용관 선수가 이제 턴마크에서 역전을 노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기광서 선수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번에 기광서가 선두를 지켜내고 있는 상황. 하지만 바깥쪽에 3번에 조성인 선수가 무섭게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어서 1번에 원용관 선수 뒤쪽에는 6번에 정승호 선수가 3위권을 노리고 있습니다. 1턴 마크 다시 통과합니다. 과연 2번과 3번의 싸움 어떤 선수가 이길 것인지. 아직까지는 2번의 기광서 선수, 2번의 기광서 선수가 3번의 조성인 선수보다 앞서고 있는 상황. 2번, 3번 그리고 1번 원용관 선수 순입니다. 2번 바깥쪽으로 3번의 조성인 선수가 움직임을 보이면서 이제 마지막 턴마크 승부를 노리고 있습니다. 2번과 3번, 2번과 3번의 치열한 접전. 2번과 3번, 3번과 2번, 2번과 3번의 접전입니다. 2번과 3번, 3번과 2번, 2번과 3번의 접전.
<laughs> 인생 꼬있다 꼬있어.
과연 선수가 뒤로 많이 처진 상황. 이제 앞쪽에 5명의 선수들이 경주를 펼칩니다. 1번, 3번, 2번, 1번, 3번, 2번 순, 뒤쪽에 4번, 5번, 그리고 6번의 윤영근 선수도 경기를 재개했습니다. 2턴 마크 돌고 있습니다. 1번, 3번, 2번 순, 1번, 3번, 2번의 흐름 그대로 이어갑니다. 뒤쪽에 4번, 4번과 5번이 따라갑니다. 현재 선두는 1번의 김창규 선수, 1번의 김창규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입니다. 뒤쪽에 3번과 2번 순, 1번, 3번, 2번 순입니다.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통과하고 있는 6명의 선수 중에 일단 5명의 선수들이 먼저 턴마크를 돌았습니다. 1번, 3번, 2번, 뒤쪽 4번과 5번, 그리고 뒤쪽으로 6번의 윤영근 선수는 많이 처진 상황. 1번의 김창규 선수, 1번의 김창규 선수가 마지막 턴마크를 돕니다. 마지막 턴마크를 돌았고 뒤쪽에 3번과 2번 순입니다. 1번, 3번, 2번 순. 1번의 김창규, 1번의 김창규 선수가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 뒤쪽 3번과 2번 그리고 4번입니다. 뒤쪽으로 5번. 마지막으로 첫 1턴 때 약간의 마크를 통과했습니다. 1턴 마크 통과하고 1번, 2번, 4번의 접전이 시작됐습니다. 1번, 2번, 4번, 1번, 2번, 4번, 뒤쪽 5번, 3번, 6번 순입니다. 이제 2턴 마크, 2턴 마크를 지나겠습니다. 2턴 마크 1번, 2번, 4번 과연 순위권이 어떻게 형성이 될지. 안쪽에 5번이 등장합니다. 5번에 박설이가 등장. 1번과 5번입니다. 1번과 5번 순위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1번과 5번 뒤쪽 4번, 3번, 2번, 6번 순입니다.
현재 선두는 1번의 김정구, 뒤따라가는 5번의 박설희 선수입니다. 5번의 박설희 선수가 어느덧 속도를 내면서 2위권으로 자리 잡는 모습. 3번 박성문 선수와 4번 손유정 선수의 접전도 시작됐습니다. 1번, 5번 그리고 3번과 4번 뒤쪽으로 2번과 6번 순입니다. 1번의 김정구 선수, 2번의 김정구 선수 뒤쪽 5번 그리고 3번과 4번, 4번과 3번의 치열한 접전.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돕니다. 마지막 턴마크 1번과 5번 그리고 3번과 4번, 4번과 3번의 치열한 3위권 접전 펼쳐지고 있습니다. 1번과 5번 결승선 통과했고 4번과 3번의 접전, 뒤쪽으로 2번과 6번도 접전을 펼친 제 10경주였습니다. 2번, 2번과 1번의 선두 싸움 속에 바깥쪽 4번 그리고 뒤쪽에 6번, 3번, 5번 순입니다. 1번 뒤쪽 2번 그리고 4번, 6번, 3번, 5번 순. 1번의 조규태 선수, 1번의 조규태 선수가 이제 2턴 마크를 먼저 지나고 있습니다. 1번 뒤쪽에 2번의 정주현 선수가 4번 이태근 선수를 막아내면서 경주하고 있는 상황. 6번의 김태규 선수가 안쪽에서 따라가고 있습니다. 1번, 2번 그리고 4번과 6번, 1번, 2번, 4번, 6번 순입니다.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돌고 있습니다. 1턴 마크 다시 도는 6명의 선수들 1번, 2번 그리고 4번, 6번 순서의 변화가 없습니다. 대열의 변화 없이 그대로 쭉쭉 이어갑니다. 1번의 조규태 선수, 소개항주 타임에서 앞섰던 1번의 조규태 선수, 뒤쪽에 2번의 정주현 선수 역시 소개항주 타임이 같았습니다. 1번과 2번 뒤쪽 4번입니다. 1번, 2번, 4번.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돌고 있는 6명의 선수들 순위의 변화 없이 1번, 2번, 4번의 흐름 흘러갑니다. 1번의 조규태, 1번의 조규태 선수는 결승선을 통과, 뒤쪽에 2번과 4번 그리고 6번, 3번과 5번까지 결승선 통과한 제11경주였습니다. 정민수가 휘청합니다. 1번, 5, 1번, 2번 그리고 뒤쪽으로 4번, 5번, 3번 이어서 6번입니다. 1번과 2번, 4번, 1번, 2번, 4번 뒤쪽으로 5번과 3번 마지막 6번까지 이제 2턴 마크 통과합니다. 2턴 마크 통과. 1번, 2번, 4번의 흐름이 바뀔 것인지 1번, 2번, 4번, 1번, 2번, 4번 여전히 그 흐름 그대로 갑니다. 하지만 4번 뒤쪽에 5번과 3번이 그 뒤를 바짝 추격하고 있는 상황. 2번 뒤쪽에는 4번의 박준호 선수, 2, 3위권, 2, 3위권 싸움이 치열합니다. 1번의 김기한 선수가 턴마크를 돌고 뒤쪽에 2번과 4번 순으로 턴마크 돌고 안쪽 파고드는 5번의 김강현입니다. 5번의 김강현이 등장하면서 4번의 박준호가 4위로 밀려나갑니다. 5번의 김강현이 3위, 1번 그리고 뒤쪽에 2번, 5번, 4번, 3번 대열 마지막 6번입니다. 치열한 접전이 펼쳐집니다. 이제 마지막 턴마크 1위 김기한 선수 뒤쪽으로 과연 순위가 어떻게 바뀔 것인지 5번 김강현이 뒤쪽으로 밀려나갑니다. 1번, 1번의 김기한은 결승선을 통과, 뒤쪽에 2번과 4번, 3번, 5번입니다. 그리고 6번까지 결승선 통과 제12경주였습니다.
경주 1번의 홍기철 선수가 뒤쪽으로 물러나면서 현재 선두 3번의 이지은 선수, 이어서 5번의 이용세 선수입니다. 3번과 5번 뒤쪽으로 6번, 2번 그리고 1번 순입니다. 4번의 김희용 선수는 플라잉으로 인해서 경주에 제외된 상황. 이제 2턴 마크, 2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3번, 5번, 6번, 2번, 1번 순, 3번, 5번, 6번, 2번, 1번 순입니다. 3번의 이지은 선수, 3번의 이지은 선수 뒤쪽에 5번의 이용세, 그리고 6번 오세준 선수 안쪽으로 2번의 김재윤 선수가 그 뒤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통과. 3번, 5번 여전히 6번 오세준 선수가 앞서 나갑니다. 2번과 1번의 충돌로 1번의 홍기철 선수가 또 주춤합니다. 2번의 김재윤 선수도 영향을 받으면서 6번의 오세준 선수가 3위권을 굳혀갑니다. 이렇게 되면 3번, 5번, 6번, 3번, 5번, 6번이 굳혀지는 분위기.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돌았습니다. 3번의 이지은 선수 뒤쪽에 5번의 이용세와 6번의 오세준 선수입니다. 3번의 이지은은 결승선을 통과, 뒤쪽에 5번 그리고 6번 이어서 2번과 1번 결승선 통과한 제13경주였습니다. 나가기 시작합니다. 3번의 문한나 선수, 모터 점수에서는 가장 점수가 낮은 모터를 장착했던 3번의 문한나가 현재 선두, 뒤쪽에 6번과 5번 그리고 1번, 2번, 4번 순입니다. 이제 2턴 마크, 2턴 마크를 통과. 3번 뒤쪽에 6번과 5번, 5번을 넘는 1번의 이응석입니다. 1번의 이응석이 앞으로 나오면서 6번과 1번, 1번과 6번의 2, 3위 접전, 뒤쪽에는 5번입니다. 그 앞쪽에는 3번의 문한나 선수가 이제 현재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통과. 3번 뒤쪽에 2, 3위권 싸움, 1번의 이응석이 거침이 없습니다. 하지만 안쪽에 6번의 김현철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3번 뒤쪽에 6번 그리고 1번, 5번, 6번, 1번, 5번의 2, 3위권 치열한 접전. 그 앞쪽에 3번의 문한나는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향해 갑니다. 3번의 문한나 선수가 마지막 턴마크를 돌고 이제 2, 3위권 싸움 어떤 전개가 일어날지. 3번 뒤쪽에 6번, 6번의 김현철입니다. 3번, 6번, 3번, 6번. 3번의 문한나는 결승선 통과, 뒤쪽 6번 그리고 1번과 5번입니다. 이어서 2번, 마지막으로 4번 결승선 통과 제14경주였습니다. 1번과 5번 그리고 뒤쪽 2번 그리고 4번, 3번, 6번 순. 5번과 1번, 1번과 5번의 치열한 접전. 1번 곽현성 1기 그리고 5번 이태희 선수 1기, 동기 선수들이 이제 현재 선두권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현재 선두 1번의 곽현성, 안쪽에 5번의 이태희 그리고 뒤쪽 2번 최재원입니다. 1번, 5번, 2번, 1번, 5번, 2번. 이번에 곽현성 선수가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뒤쪽에 5번의 이태희, 이어서 2번의 최재원, 뒤쪽에 3번의 신영경 선수입니다. 1번, 5번, 2번, 3번 순 이제 1턴 다시 돌고 있습니다.
1번과 5번 그리고 2번, 3번 순위 변화가 없습니다. 1번, 5번, 2번, 1번, 5번, 2번 순입니다. 이번에 곽현성 선수 오늘 앞선 경주에서도 승리를 가져간 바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향하고 있는 이번에 곽현성, 뒤쪽에는 5번의 이태희 선수입니다. 1번과 5번이 마지막 턴마크를 돌았습니다. 1번과 5번, 뒤쪽 2번. 1번의 곽현성, 1번의 곽현성 선수가 그대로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 이어서 5번, 2번, 그리고 3번, 뒤쪽으로 6번과 4번까지 결승선 통과. 제10.
When the world is ready to fall on your little shoulders, and when you're feeling lonely and small, you need somebody there to hold you. You can call out my name when you're only lonely. Why don't you ever be ashamed? You're only lonely when you need somebody around. On the nights that try you, remember I was there when you were a queen, and I'll be the last one there beside you. So you can call out my name when you're only lonely. Now don't you ever be ashamed. You're only lonely. When the world is ready to fall on your little shoulders, and when you're feeling lonely and small, you need somebody there to hold you. So don't you ever be ashamed when you're only lonely. Oh, you can call out my name.
When you're only lonely, when you're only lonely, oh, it's no crime. Darling, we got lots of time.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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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No, there's nothing wrong with you. Darling, I get lonely too. You're only lonely. So if you need me, all you gotta do is call me. Now you're only lonely. You're only lonely. You're only lonely.